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7장 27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열나흘째 되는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자정쯤 되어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을 짐작하고 물을 재어보니 20길이 되고 조금 가다가 다시 재니 15길이라. 암초에 걸릴까 하여 고물로 닷 넷을 내리고 날이 새기를 고대하니라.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이물에서 닷을 내리고 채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거늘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 이에 군인들이 거룻줄을 끊어떼어 버리니라. 아멘. 하나님의 인류를 향한 구원 약속은 명확하고도 확실합니다. 실수가 없으시고 착오가 없으시며 불이행이란 있을 수조차 없고 모든 것이 완벽하여 완전한 구원을 이루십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이 말이 인간의 노력이 전혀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더구나 상황이 급박하게 돌아가고 풍랑을 만나 생사의 기로에 서 있는 지금의 처지에서는 더욱 인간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생명에는 지장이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다고 해서 가만히 앉아 있는 것이 능사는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배를 움직이고 배의 모든 사정을 잘 아는 사공들의 노력은 풍랑을 만나 이런 상황에서는 더욱 중요합니다. 사공이 최선을 다해 혼신의 힘을 기울여서 배를 조정하고 거기 타고 있는 사람들의 안전을 도모하지 않으면 배의 안전과 사람들의 생명을 보호할 만한 다른 적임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본문에 보면 이 사공들의 행동에 문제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30절을 보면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이물에서 닷을 내리는 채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거늘, 여기서 거룻배는 일종의 구명정으로서 작은 배를 가리킵니다. 긴급한 사태를 당해서 탈출하는 데 사용하는 작은 소형배가 거룻배입니다. 그런데 사공들이 지금 닷을 내리는 척하면서 자신들만 이 거룻배를 타고 도망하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공들이 왜 이런 행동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까? 거기에는 두 가지 요인이 작용합니다. 첫째는 불신입니다. 이 사공들은 바울의 말을 믿지 못했습니다.
안심하라고 권하는 이 바울의 말에 한순간 희망을 갖기도 했지만, 그러나 그로부터 여러 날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좀처럼 상황이 나아지지를 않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점점 불안해졌고 결국에는 불신하고 도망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인간 이런 존재입니다. 처음에는 믿는 것 같다가도 당장 눈에 띄게 상황이 변하지 않으면 의심을 품기 시작하고, 시간이 좀 더 흘렀는데도 변화가 없으면 불안해하다가 불신해버리는 존재가 인간입니다. 신앙생활하는 우리의 모습을 살펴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급한 마음에 기도하긴 했는데 하나님의 응답이 더디면 당장 의심이 생기고, 어느 정도까지 참고 기다리다가 그때까지 원하는 응답이 없으면 불신하고 인간적인 방법을 도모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다가 영영 믿음을 떠나게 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구원을 상실해버리고 마는 성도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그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불신하지 마십시오. 성경을 통하여 주신 모든 약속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기도했거든 주실 때까지 믿고 기다리십시오. 불신하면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구원을 상실하게 됩니다. 둘째는 이기주의입니다. 여러분, 자기들만 살겠다고 도망가면 나머지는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이 전문가인 사공들이 최선을 다해 앞에서 이끌어도 죽느냐 사느냐 하는 판에 그들이 도망가고 나면 나머지 최후는 뻔하지 않습니까? 다 죽고 끝나는 것입니다. 그러니 자기들만 살겠다고 도망하는 이 사람들이 얼마나 이기적인 사람들입니까? 죽어도 함께 죽고 살아도 함께 살아야 할 텐데 나만 살겠다니 이것보다 더 심한 이기주의가 또 어디에 있습니까? 나는 적당히 이익을 챙길 테니 너는 적당히 손해보라는 사고방식도 괘씸하기 이를 데가 없는데 너 죽고 나 살자입니다. 언제든지 이기주의가 판을 치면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기심을 죽이지 않으면 너도 망하고 나도 망하고 다 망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기심을 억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바울이 사공들이 도망치려는 것을 발견하고 백부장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이 사람들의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도망 못 가게 붙잡아두라는 것이죠. 그러자 군사들이 거룻줄을 끊고 거룻배를 떼어버렸다고 했습니다. 도망 못 가게 한 것이죠. 이기심은 스스로 버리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 사람다운 사람, 성도다운 성도라면 남을 생각할 줄 알고 또 배려할 줄 알며 따라서 스스로 희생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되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럴 때 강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냥 내버려 두지 말고 억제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이기심을 부리는 사람도 죄를 짓지 않을 수 있고 다른 사람도 피해를 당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가족이 있고 자녀가 있고 부모 형제와 살아가는 교우들이 있고 또 직장 동료들이 있습니다. 이런 관계 속에서 나 혼자만 잘 되겠다고 하는 것은 결국 나와 너가 모두 망하는 길임을 분명히 알고 항상 바르게 살고 또 바르게 살아가도록 이끌어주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역사해 주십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믿는 자답게 상대방을 배려하고 이끌어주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